경우는 그냥 팀포트리스.
그치.
근데 팀포는 워낙 초창기 게임이라 토크를 했다고 하기도 좀 뭐하긴 하다.
그쵸? 팀포는
팀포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나온 거니까. 그치? 나 어렸을 때 나온 거지.
타이탄 프로젝트에서 나온 건데,
팀포의 시작은, 음,
타이탄 프로젝트에서 나온 건데, 음, 그냥 그래요. 거기서 제대로 따온 게 없나봐. 캐릭터밖에 따온 게 없나봐.
어떤 거?
오버워치 말이야. 오버워치 진행이 안 돼, 지금도.
팀포?
스토리가.
팀포 투에서 많이 가졌지? 팀포 원에는, 원은 참고 거의 안 했어.
아니, 그, 오버워치 말이야, 오버워치. 그니까, 타이탄 프로젝트라고 불자에서 만들던 거 있는데,
그래서 그거는 와우
와우 아닐걸요?
때문에 진행이 안, 와우 때문에 진행 안 된 거 아니야?
아. 하여튼, 뭐, 하여튼, 타이탄 프레, 프로젝트 문제 생겨가지고, 거기서 쓰던 거 자원 끌어서 만든 게 오버워치인데, 뭐랄까, 매력적이긴 한데, 노답이야.
그때 와우가 한창 막 잘 나가던 스타크래프트 공식도 말아먹었고.
오버워치는 뭐 관심도 없어요. 전.
오버워치 접은 이유가 캐릭터도 적고, 그렇다고 뭐, 나오는 게 있는 것도 아니야.
나도 관심 없어.
제대로 하는 게 없어.
나 조금 하니까 식상해. 이미 팀포 해봤기 때문에. 옛날 옛적에.
전 팀포는 안 해봐서, 뭐 캐릭터성이 재밌으니까 하긴 했는데,
했던 거야, 그냥. 그냥 옛날에 했던 거야.
저는 전 스팀에 돈 쓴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.
음, 뭔데요?
철권 세븐.